보니까 드시는 게 어마어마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차린 건 없지만 한 약 이십 인분 정도가 되는 이제 네,
아, 네. 네네. 이십 인분이요? 떡볶이를 이십 인분을 먹어보진 않아가지고 오늘 한번 한번 열심히 먹어보겠습니다.
아무래도 충분히 다 드시지 않을까 생각이.
<laughs> 아, 먹어보겠습니다. 네. 와, 근데 진짜 양 많아요. 와, 치킨 지금 계속 먹고 있는데 왜 안 주는 것 같지? 밑에서 치킨 나오나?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광고 촬영입니다. 오늘은 어디 촬영을 나왔느냐, 이제 떡볶이랑 치킨이 요즘 아주 핫하게 맛있다는 제가 그 식당에 방문을 했습니다. 그럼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 볼까요? 아, 사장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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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laughs> 네.
아, 오늘 사장님께서 이제 저 온다고 이제 또 엄청 많이 준비를 해주셨다고 했는데 어떤 거를 준비해 주신 건지.
아, 제가 평소에 먹갱님의 완전 팬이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구독자인데 보니까 드시는 게 어마어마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차린 건 없지만 한 약 이십 인분 정도가 되는 이제 네, 저희 이제 새로운 메뉴 이제 가래떡 떡볶이랑 이제 숯불 가래떡 떡볶이, 로제 가래떡 떡볶이 등 해가지고 별건 없지만 차려놨습니다.
아, 네. 네네. 이십 인분이요? 네. 네. 아, 이십 인분이 별건 없진 않은 것 같은데?
먹갱님이라면은 제 생각에는 별건 없지 않을까 하는 제 생각인데
<laughs> 어, 어, 제가 떡볶이, 떡볶이를 이십 인분을 먹어보진 않아가지고 오늘 한번, 한번 열심히 먹어보겠습니다.
아무래도 충분히 다 드시지 않을까 생각이.
<laughs> 아, 먹어보겠습니다. 네. 자리에 착석을 했고요. 일단 상 테이블 크기를 보세요. 여러분, 어마어마하게 넓습니다. 과연 음식을 얼마나 준비하셨길래 테이블을 이렇게 넓게 잡아주셨는지, 아, 오늘 너무 기대가 됩니다. 그러면 음식이 나올 때까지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와, 지금 치킨만 세 마리인 거예요?
네, 치킨만 네.
아, 와. 와, 이렇게 음식이 전부 나왔고요. 떡볶이, 주먹밥, 그리고 치킨, 그리고 사이드 메뉴랑 여기 컵밥까지 굉장히 많은 음식들이 나왔습니다. 어, 사장님 혹시 이게 몇 인분인 거예요?
음, 대충 한 이십 인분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이십 인분이요?
먹갱님이라면 이십 인분 정도는 가볍지 않을까.
아, 자, 그럼 여러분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자, 일단은 역시 떡볶이집에 왔으면 떡볶이를 먼저 먹어봐야죠. 이게 이번에 걸작 떡볶이에서 나온 신메뉴 가래떡 떡볶이에요. 제가 또 쌀떡 좋아하시는 거 어떻게 알고. <laughs> 가래떡이 찍어서. 음, 완전 쫀득쫀득 말랑말랑.
어, 양념이 굉장히 매콤하고 기존 떡볶이에서 양념은 똑같은데 떡만 바뀐 것 같아요. 이거는 걸작 떡볶이에 순살치킨. 음, 어, 되게 부드럽다. 아, 이게 바로 겉바속촉이지. 크리스피 치킨이라 겉에는 굉장히 바삭바삭하고 안에는 되게 닭가슴살이랑 그리고 닭다리살 여러 부위들이 들어있어가지고 되게 촉촉해요. 음. 떡볶이 국물 찍어가지고. 음. 순대도. 어, 순대 맛있는데? 순대는 원래 겉에 껍데기가 붙여져 있잖아요. 이거는 누드 순대라서 껍데기가 없어서 먹기가 되게 편해요. 자, 양념치킨 다리 먼저. 와, 달짝지근한 양념 냄새. 음. 양념이 굉장히 달짝지근해가지고 맛있거든요. 이것도 굉장히 중독성 있다. 저는 근데 걸작 떡볶이에 치킨이 이게 너무 좋은 게 진짜 촉촉해요, 안에가. 너무 부드러워요, 닭고기가. 음. 메추리알도.
이거는 레몬 크림 새우인데 위에 양파 올라가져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레몬 소스가 또 올라가져 있습니다. 치킨이랑 여기 새우, 새우튀김까지. 새우 먼저. 음. 어, 진짜 딱 그 맛이다. 중국집에서 크림새우 팔잖아요. 약간 레몬 향도 은은하게 나고 어, 되게 부드럽고 맛있어요. 자, 이번에는 새우에다가 양파 같이 올려서. 음. 떡볶이 소스 탁 묻혀가지고. 음. 걸작 떡볶이가 괜히 떡볶이 치킨 같이 파는 게 아니에요. 진짜 떡볶이랑 치킨이랑 같이 먹어야 맛있어. 이번에는 멘보샤. 음, 여러분들께서 다들 아시는 그 맛. 떡볶이 소스도 찍어서. 진짜 떡볶이 소스가 다 했어요, 여러분. 자, 치킨 양념 소스에다가 순살 치킨 푹 찍어가지고. 음. 자, 이거는 가래떡 떡볶이인데 소스가 로제예요. 로제 가래떡 떡볶이. 와, 이거 대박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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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 로제 소스 너무 부드러워. 내가 진짜 인정하는데요. 여기는 소스 맛집. 진짜 소스가 하나같이 다 맛있어요. 치킨을 로제 소스에다가 푹 찍어가지고 이러면 로제 치킨.
음. 저는 신기한 게 제가 방금 먹은 게 가슴살이거든요. 진짜 하나도 안 뻑뻑해요. 로제, 이거 약간 앞접시 같지 않아요, 여러분? <laughs> 떡볶이 판인데 앞접시 같아요. 로제 소스에다가 순대도 푹 찍어가지고. 음. 마지막 로제떡. 음. 끝! 와, 근데 지금 제가 열심히 먹고 있는데 아직 떡볶이 두 개밖에 클리어를 못했어요. 일단 양도 굉장히 많고 어, 너무 푸짐한데요? 자, 이번에는 가래떡 떡볶이 위에 숯불고기 토핑이 추가된 거예요. 지금 보이시는 이게 다 숯불고기예요. 와, 여러분 불향, 와, 너무 좋아. 저 진짜 불향 덕후거든요. 아, 너무 좋다. 음, 음, 말랑말랑. 음, 확실히 이 숯불고기 향이랑 또 떡볶이 소스랑 이것도 굉장히 잘 어울려요. 약간 꿀조합을 좀 아시는 것 같아. 음. 이거는 쫀도그. 이게 멱다가 가장 좋아하는 거래요. 음, 음, 되게 쫀득해.
쫀득하지?
아, 지금 늘어나는 거 보이시죠? 되게 쫀쫀해요. 약간 떡이랑 비슷한 식감? 그리고 안에 소세지. 음, 맛있네. 로제 소스에다가 푹 찍어가지고. 음. 미안한데 슬며시 다가오지 마. 너가 왜 다가오는지 알 것 같으니까 다가오지 마. 음.
나도 소스.
바라는 거 더럽게 많으시네요.
이거는 사이드 메뉴로 나오는 주먹밥이에요. 주먹밥도 비벼줄게요. 김가루가 진짜 많다. 오물, 쪼물쪼물. 짠. 음. 와, 근데 진짜 양 많아요. 와, 치킨 지금 계속 먹고 있는데 왜 안 주는 것 같지? <laughs> 밑에서 치킨 나오나? 모양이 독특한데 이거는 오징어 튀김이에요. 되게 쫀쫀. 방금 전에 먹었던 여기 떡볶이 위에 올라간 숯불고기 토핑이 컵밥에도 들어있어요. 잘 섞어서 이렇게. 음, 약간 그 느낌이다. 직화 덮밥 같은 느낌이에요. 아, 진짜 이거 숯불향 너무 좋다. 음. 지금 떡이 조금 식었거든요. 식었는데도 굉장히 더 쫀득쫀득해졌어요. 식기 전에는 굉장히 말랑말랑했거든요. 식고 나서는 쫀득쫀득해요. 음.
<laughs> 여러분, 저는 오늘 여기까지 먹겠습니다. 끝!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걸작 떡볶이 앤 치킨에서 맛있는 식사를 해보았는데요. 와, 진짜 사장님이 준비해주신 음식이 지금 이십 인분인데 진짜 하나하나 먹으면서 양도 정말 <laughs> 푸짐하다는 걸 느꼈고요. 근데 진짜 여기가 소스 맛집이에요, 여러분. 자, 떡볶이부터 치킨까지 소스가 너무너무 맛있었고요. 그리고 고기도 굉장히 부드럽고 떡도 말랑말랑 쫀득쫀득 진짜 완전 꿀조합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먹었던 이 떡볶이 삼 종, 이 가래떡 떡볶이는 원래 출시가 된 메뉴고요. 그리고 옆에 있는 로제 가래떡 떡볶이, 그리고 숯불킹 가래떡 떡볶이는 고객분들과 점주님들의 요청사항을 반영해가지고 이번에 신메뉴로 오월 십구일부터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가래떡 떡볶이 출시 기념으로 배달의 민족에서 오천 원 할인 쿠폰 프로모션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래떡 떡볶이도 떡닭 세트와 떡순티 세트로 다양한 구성으로 즐기실 수 있다고 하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